성관계 중 발기부전이 나이 때문이 아니라 바로 고칠 수 있는 여덟 가지 간단한 실수 때문이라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십 년 넘게 오십 세 이상 남성들이 성관계 중에도 강하고 오래 지속되는 발기를 유지하도록 도와온 비뇨기과 전문의 미카 하야시 박사입니다. 오늘은 성관계 중 발기부전의 정확한 원인과 더불어 즉시 효과가 나타난 몇 가지 빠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잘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성관계 중 발기부전은 매우 흔하게 발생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한국 남성의 십팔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가 발기부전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남성들에게 첫 번째 증상은 발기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성관계 중에 발기가 되는 것입니다. 다행히 대부분의 경우 약물이나 수술 없이 완벽하게 고칠 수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 해결책은 실제 원인을 파악하고 오늘 밤부터 실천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하는 지역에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구독하여 침실에서 자신감을 찾는 오십 대 이상 남성을 위한 전략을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발기가 왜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멈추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덟 가지 해결책을 알려드리기 전에 발기가 안 될 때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발기는 세 가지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가능합니다. 혈액은 동맥을 통해 음경으로 빠르게 흘러야 합니다. 이 혈액은 해면체라는 해면체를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혈액을 배출하는 정맥은 혈액을 가두기 위해 압박되어야 합니다. 성관계 중 발기가 안 되는 것은 혈액이 유입되는 속도보다 빠르게 유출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venous 누출이라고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venous 누출 증상이 나타나려면 평활근 기능의 약 십오 퍼센트만 손실되어도 됩니다. 바닥에 구멍이 난 양동이에 물을 채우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을 붓는 속도만큼 물이 새어나가면 양동이는 절대 채워지지 않습니다. 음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맥으로 들어오는 혈액량만큼 빠르게 정맥을 통해 혈액이 새어나가면 발기가 줄어듭니다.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불량, 골반 근육 약화, 약물 부작용과 같은 신체적 원인, 성적 불안, 스트레스 관계 문제 같은 심리적 원인, 그리고 흡연 과도한 음주 운동 부족과 같은 생활 습관입니다. 오십구 세의 한 환자가 답답한 표정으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발기가 잘 되지만 몇 분 안에 매번 발기가 풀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환자의 습관을 검토한 결과 해결 가능한 다섯 가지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교정을 시작한 지 삼 주 만에 그는 성관계 중 꾸준히 발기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해당하는 구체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체계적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첫 번째 해결책은 성적 불안의 악순환을 멈추는 것입니다. 성적 불안은 성관계 중 발기부전의 가장 큰 원인이며 특히 오십 세 이상 남성에게 그렇습니다. 다음과 같은 일이 발생합니다. 성관계 중 처음으로 발기가 풀릴 때는 당황스럽습니다. 뇌는 그것을 기억합니다. 다음에 성관계를 가질 때 또 다시 성관계를 가질까봐 걱정하게 됩니다. 그 걱정은 교감신경계, 즉 투쟁 도피 반응을 자극합니다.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면 혈관이 수축되고 음경으로 가는 혈류가 감소하며 발기가 약해집니다. 이로 인해 다시 발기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는 다음 성관계에서 불안감을 증폭시킵니다. 악순환의 고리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우울증, 불안, 낮, 낮은 자존감, 스트레스, 관계 문제 등 심리적 요인이 발기부전을 유발하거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정신적인 재구성입니다. 첫째, 가끔 발기가 되지 않는 것은 완전히 정상적인 현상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하세요. 모든 남성에게 언젠가는 발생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망가졌거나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둘째, 성관계 전에 파트너와 솔직하게 소통하세요. 오늘 밤 발기가 되지 않는다면 당신 때문이 아닙니다. 혈액순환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냥 우리 함께 있는 시간을 즐기자고요. 와 같이 말하세요. 이렇게 하면 압박감이 사라지고 불안감이 크게 줄어듭니다. 셋째, 발기력보다는 쾌감에 집중하세요. 발기 유지에 대한 생각은 접어두고 경험하는 감각에 집중하세요. 아이러니하게도 발기에 대한 걱정을 줄일수록 발기가 더 잘 유지됩니다. 한 환자는 이러한 사고방식의 변화를 실천하여 파트너에게 자신의 고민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이 주 만에 그의 불안감은 사라졌고 성관계 내내 발기가 꾸준히 강해졌습니다. 그는 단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발기력의 구십 퍼센트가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정신적인 재구성은 빠르고 무료이며 놀라울 정도로 효과적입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발기력에 대한 불안감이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두 번째 해결책, 즉시 골반저 근육을 강화하세요. 약한 골반저 근육은 정맥 누출과 발기부전의 주요 원인입니다. 골반저 근육, 특히 구해면체증과 등골뼈증은 음경에서 혈액을 배출하는 정맥을 압박합니다.
이 근육이 약하면 정맥을 닫아둘 만큼 충분한 압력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혈액이 새어나가고 발기가 사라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골반저근의 과도하거나 만성적인 긴장은 동맥 유입을 제한하여 발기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매일 케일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정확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변을 참는 데 사용하는 근육을 수축합니다. 수축 상태를 오 초간 유지합니다. 오 초간 완전히 풀어줍니다. 십, 십오 회 반복합니다. 이 루틴을 매일 세 번 아침, 오후, 저녁으로 반복합니다. 책상에 앉아있든 운전 중이든 티비를 시청하든 어디에서든 케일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이 케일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지 못할 것입니다. 이 사 주 동안 꾸준히 운동하면 골반저근이 크게 강화되어 혈액을 가두고 발기를 유지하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한 환자는 매일 케일 운동을 시작했고 이전 영상에서의 언급한 파라늄 마사지와 병행했습니다. 오 주 후 몇 분 만에 발기가 되지 않던 환자가 십오 분 이상 꾸준히 발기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골반저근 강화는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세 번째 해결책, 복용 중인 약을 즉시 확인하세요. 많은 일반 약물이 부작용으로 발기부전을 유발하지만 대부분의 의사는 경고하지 않습니다. 발기부전을 유발하는 약물에는 항우울제, 특히 플루옥시틴과 세르틴 같은 에스에스알아이 혈압약, 특히 베타 차단제와 스테로이드 이뇨제와 알레르기 치료제인 항히스타민제, 그리고 특정 전립선 치료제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약물이 성적 흥분에 영향을 미치고 전반적인 성기능을 저하시켜 발기 유지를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해결책은 의사와 약물 복용을 검토하는 것입니다. 복용 중인 모든 약물과 보충제 목록을 작성하십시오. 성적인 부작용에 대해 특별히 상담하기 위한 진료 예약을 하십시오. 성적인 부작용이 적은 대체 약물이 있는지 물어보십시오. 의사와 상의 없이 처방약 복용을 중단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많은 경우 의사는 발기 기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동일 계열의 다른 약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한 환자는 혈압 때문에 발기를 방해하는 베타 차단제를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심장 전문의는 에이씨이 억제제로 변경했고 삼 주 만에 발기 기능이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그는 혈압약이 문제인 줄 전혀 몰랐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간단한 약물 검토만으로도 문제가 즉시 해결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해결책은 성관계 전 음주를 중단하는 것입니다. 가장 쉽고 빠른 해결책 중 하나이지만 대부분의 남성은 그 중요성을 깨닫지 못합니다. 알코올은 중추신경계를 억제하는 물질입니다. 적당량에서 많은 양은 뇌와 음경 사이의 신경신호를 방해합니다.
또한 몸 전체의 혈관을 확장시키는 데 듣기에는 좋지만 실제로는 혈압을 낮추고 음경 내부에 필요한 높은 압력을 유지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연구에 따르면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미치고 억제하는 물질은 혈관에 심각한 손상을 입히고 발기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술 한 잔은 긴장을 풀고 성기능 불안을 줄여줄 수 있지만 두 잔 이상은 오히려 발기에 방해가 됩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성관계 최소 두 시간 전에는 술을 한 잔으로 제한하세요. 더 나은 방법은 성관계를 계획하는 날, 밤에는 술을 완전히 끊는 것입니다. 발기부전 없이 이완 효과를 원한다면 심호흡 운동이나 따뜻한 샤워를 시도해 보세요. 한 환자는 성관계 전 저녁 식사와 함께 와인을 두세 잔씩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가 친밀한 관계를 갖는 밤에 술을 끊자 발기가 훨씬 더 단단해지고 지속 시간도 훨씬 길어졌습니다. 그는 술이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어요. 술이 제 성기능을 심각하게 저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술을 끊으세요. 발기가 고마워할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다섯 번째 해결책, 삽입이 시작되면 지속적인 자극을 유지하세요. 많은 남성들이 삽입이 시작되면 자극을 멈춥니다. 이는 큰 실수입니다. 발기는 뇌에서 음경으로 지속적인 자극 신호를 보내야 합니다. 자극이 멈추면 이러한 신호가 약해지고 혈류량이 감소하며 발기가 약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각성과 자극은 뇌를 자극하여 발기를 위한 혈류량 증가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자극을 방출하게 합니다. 해결책은 지속적인 참여입니다. 삽입하는 동안 정신적, 신체적 자극을 유지하세요. 파트너와 대화하세요. 눈을 마주치고 그녀의 몸을 만지세요. 쾌감에 집중하세요. 일 스트레스 또는 관련 없는 생각으로 마음을 돌리지 마세요. 발기가 약해지는 것을 느낀다면 당황하지 마세요. 삽입을 잠시 멈추고 단단함이 돌아올 때까지 수동 또는 구강 자극을 계속하세요. 그런 다음 다시 시작하세요. 필요한 경우 자세를 바꾸는 것도 짧은 휴식을 제공하여 단단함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 환자는 성관계 중에 해야 할 일 목록에 대해 생각하며 정신적으로 이완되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정신적으로 현재에 집중하고 참여하도록 집중하자 그의 발기는 성관계 내내 지속적으로 강했습니다. 지속적인 자극과 정신적 참여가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해결책은 더 나은 자세로 바꾸는 것입니다. 특정 성관계 자세는 발기를 유지하기 훨씬 어렵게 만들며 특히 오십 달러 이상 남성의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미셔너리 자세처럼 체중을 지탱해야 하는 자세는 음경에서 팔, 가슴, 코어로 혈류와 에너지를 분산시킵니다. 육체적으로 지치면 발기가 어려워집니다.
서 있는 자세는 심장이 중력에 반하여 혈액을 위로 밀어 올려야 하기 때문에 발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해결책은 전략적 자세의 선택입니다. 체중을 지탱하지 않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자세를 선택하세요. 여성 상위 자세는 누워서 편안하게 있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 Spooning 자세나 나란히 앉는 자세가 효과적입니다. 팔 대신 무릎으로 체중을 지탱하는 변형 missionary 자세가 전통적인 missionary 자세보다 더 좋습니다. 발기 유지에 어려움이 있다면 서 있는 자세는 완전히 피하세요. 한 환자는 항상 전통적인 missionary 자세를 사용했는데 몇 분 만에 기진맥진했습니다. 여성 상위 자세와 spooning 자세로 바꾼 후 그는 성관계 내내 지속적으로 강한 발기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신체적 부담이 발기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몰랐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세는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해결책, 만성 질환을 해결하세요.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 고혈압, 고콜레스테롤 혈증, 그리고 비만은 모두 혈관과 발기 기능에 직접적인 손상을 입힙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만 남성은 성기능 장애를 경험할 가능성이 세 배나 높으며 발기부전 유병률은 사십, 사십구 세 남성의 팔 퍼센트에서 칠십오 세 이상 남성의 칠십팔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이는 주로 혈관 손상이 누적되었기 때문입니다. 고혈당은 신경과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고혈압은 동맥을 경화시키고 고콜레스테롤 혈증은 혈관을 막습니다. 비만은 테스토스테론을 감소시키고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당뇨병이 있는 경우 의사와 협력하여 당화혈색소 에이원씨를 칠 퍼센트 미만으로 낮추는 등 혈당을 엄격하게 조절하십시오. 고혈압이 있는 경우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혈압을 적절히 조절하십시오. 고콜레스테롤 혈증이 있는 경우 권장되는 경우 스타틴 계열 약물을 복용하고 식단을 개선하십시오. 과체중인 경우 식단과 운동을 통해 체중의 십 퍼센트까지 감량하도록 노력하십시오. 연구에 따르면 체중 감량 및 신체 활동 증가를 포함한 생활 습관 변화가 발기 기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한 환자는 당화혈색소 에이원씨가 구 점 이 퍼센트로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내분비내과 전문의와 협력하여 육 개월 동안 당화혈색소를 육 점 팔 퍼센트로 낮춘 후 발기 기능이 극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그는 당뇨병을 치료하자 발기가 다시 좋아졌습니다. 시간이 걸렸지만 효과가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만성질환 관리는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지만 장기적인 발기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여덟 번째 해결책, 금연하고 움직이기 시작하세요. 이는 다른 모든 것의 기반이 되는 생활습관의 기초입니다.
흡연은 음경을 포함한 신체 전체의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니코틴을 투여받은 남성은 발기 반응이 저하되었는데 이는 흡연이 발기 기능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신체 활동 부족은 심혈관 건강 악화, 혈류 감소, 발기 부전으로 이어집니다. 이천십일 년 메타 분석 결과 유산소 운동은 발기부전 증상의 측정 가능한 개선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결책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담배를 완전히 끊습니다. 니코틴 대체요법 처방약 또는 금연 프로그램을 활용하세요. 금연 후 몇 주 안에 혈관 기능이 개선되기 시작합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세요. 일주일에 오 일 삼십 분씩 중등도 유산소 운동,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를 목표로 하세요. 이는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산화질소 생성을 증가시키며 전반적인 혈류를 개선합니다. 한 환자는 하루 한 갑씩 흡연하고 완전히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금연하고 매일 걷기 운동을 시작한 후 그의 발기 기능은 삼 개월 동안 점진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사 개월째에는 성관계 중에도 지속적으로 강한 발기를 유지했습니다. 금연하고 운동을 시작하세요. 이는 지속적인 발기 건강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여덟 가지 해결책을 모두 체계적으로 실, 실천할 수 있는 실행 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당장 실천하세요. 파트너와 소통하고 생각을 바꿔 퍼포먼스 불안을 해소하세요. 성관계 전 음주를 중단하세요. 친밀한 관계 중에는 지속적인 자극과 더 나은 자세를 유지하세요. 내일부터 매일 실천하세요. 킬 운동을 시작하세요. 매일 십이 오 회씩 삼 세트를 하세요. 매일 삼십 분씩 걷기를 시작하세요. 흡연자라면 즉시 금연 계획을 시작하세요. 이번 주에는 의사와 약물 복용 여부를 검토하세요. 혈당, 콜레스테롤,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확인하기 위해 혈액 검사를 받으세요. 이번 달에는 킬 운동을 계속하고 꾸준히 운동하세요. 만성 질환 관리를 최적화하기 위해 의사와 협력하세요. 발기부전 빈도와 전반적인 성적 만족도를 기록하며 진행 상황을 추적하세요. 대부분의 남성은 이러한 해결책을 시행한 후 이, 사 주 이내에 눈에 띄는 개선을 경험합니다. 팔십이 주가 지나면 발기 기능이 일반적으로 상당히 안정됩니다. 한 환자는 여덟 가지 해결책을 모두 체계적으로 시행했습니다.
삼 개월 추적 관찰 결과 그는 지난 육 주 동안 발기부전이 전혀 없었다고 보고했으며 십 년 만에 최고의 성적 자신감과 성적 능력을 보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접근 방식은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알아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관계 중 발기부전은 매우 흔하며 남성의 칠십칠 퍼센트가 경험합니다. 주요 원인은 정맥 누출로 혈액이 유입되는 속도보다 빠르게 배출되는 현상으로 평활근 기능의 일 퍼센트만 손상되어도 증상이 나타납니다. 여덟 가지 빠른 해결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신적 재구성과 소통을 통해 공연 불안의 악순환을 멈추세요. 매일 케글을 사용하여 골반저 근육을 강화하세요. 약물의 성적 부작용을 확인하세요. 성관계 전 음주를 중단하세요. 성관계 중 지속적인 자극을 사용하세요. 지치지 않는 더 나은 자세로 전환하세요. 당뇨병이나 고혈압과 같은 만성 질환을 관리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면서 금연하세요. 이러한 해결책은 발기부전의 실제적인 신체적, 심리적, 그리고 생활, 습관적 원인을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대부분은 무료이며 간단하며 몇 주 안에 효과가 나타납니다. 오늘 밤부터 즉각적인 해결책을 실행하세요. 내일부터는 일상적인 연습을 시작하세요. 이번 주에는 약물 복용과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이번 달에는 전체 프로토콜을 준수하세요. 몇 주 안에 성관계 중 강하고 지속적인 발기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어떤 해결책을 가장 먼저 실천하고 싶은지 알려주세요. 오십 대 이상 남성을 위한 과학적으로 뒷받침되는 더 많은 전략을 구독하세요. 저는 미카 하야시 박사입니다. 성관계 중 발기부전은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굳이 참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 여덟 가지 해결책을 실천해 보세요. 끝까지 발기를 유지하세요.